줄여서 내 지옥인 11. 저는 이 5개 오픈마켓에 모두 입점하기를 추천합니다. 왜냐면 돈 버는 채널 해외구매대행 공대생 대표 해공대 인사 올립니다. 2019년은 바야흐로 쇼핑몰 창업의 시대죠. 신사임당님 그리고 창업 다마고찌님 비즈니스 채널이 성공한 이후로 굉장히 많은 비즈 관련 채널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유입된 많은 초보자분들은 처음 온라인 쇼핑몰을 선택할 때 단순히 네이버 스토어가 수수료가 낮기 때문에 다른 오픈마켓을 제외하는 경향을 보이곤 합니다. 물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수수료는 다른 오픈마켓을 압도할 정도로 저렴한 편입니다. 카드 구매 시 수수료가 3.74%, 거기다 네이버 검색 연동 수수료가 2%, 최대 5.74%밖에 수수료가 안 하는데요. 심지어 제로 스타트 프로모션이나 영세 사업자의 추가 수수료 인하 등의 혜택을 받으면 네이버 수수료는 정말 압도적으로 다른 오픈마켓에 비해서 낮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제 관점은 좀 다른데요. 우리가 보통 일컫는 5대 마켓이 있죠. 네이버, 지마켓, 옥션, 인터파크, 11번가, 줄여서 내 지옥인 11. 저는 이 5개 오픈마켓에 모두 입점하기를 추천합니다. 왜냐면 각각의 오픈마켓들은 생각보다 충성 고객들 혹은 그 마켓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11번가를 보겠습니다. 11번가의 경우 SKT 멤버십을 연계할 시에 매달 11일, 22일 11번가 데이로 지정되어 추가 할인을 해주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특정 카드를 꼭 11번가에서 써야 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바로 SC제일은행에서 나온 SC 리워드 11 카드라는 게 있는데요. 이 카드는 엄청난 혜택이 있는 대신에 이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는 매달 11번가에서 제품을 10만원 정도를 꼭 구매해야 된다는 전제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이런 구매자들은 제품을 꼭 최저가가 아니더라도 11번가에서 물건을 살 수밖에 없겠죠. 옥션과 지마켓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친숙한 문화상품권, 이 문화상품권을 이용해서 스마일 캐시를 충전할 수 있는데요. 이럴 경우 8에서 10% 내외의 추가 할인율을 만들어낼 수 있고, 보통 학생들의 경우 카드가 없기 때문에 문화상품권을 통해 구매할 시 옥션과 지마켓을 통해 유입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게다가 스마일클럽과 연계해서 자체 할인 쿠폰을 적용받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네이버 구매 가격보다 저렴해지는 경우가 많아서 굳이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최저 가격이 아니어도 실제 구매 가격을 계산해서 지마켓이나 옥션에서 제품을 구매하곤 합니다. 인터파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인터파크는 기본적으로 티켓이나 숙박, 여행, 카테고리 등으로 충성 고객들을 많이 잡고 있는데요. 쇼핑 영역에서는 특히 톡집사라는 자체 프로모션을 통해서 보이는 가격뿐 아니라 최저가를 직접 맞춰주는 기능까지 있습니다. 이런 충성 고객들은 바로 인터파크로 유입을 해서 검색 구매를 하기 때문에 최저가가 아니어도 기존 회원 등급을 유지하기 위해서 인터파크에서 제품을 구매하곤 합니다. 어떤가요? 네이버 수수료가 제일 저렴하니까 무조건 나는 네이버 스토어에서만 제품을 팔아야지 이랬던 분들 있을 텐데요. 이제 왜 우리가 여러 오픈마켓에 물건을 등록해서 팔아야 하는지 감이 오시나요? 다음 편에서는 최저가 외에도 왜 우리가 여러 마켓에 꼭 등록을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돈 버는 채널 해외구매대행 공대생 대표 해공대 인사 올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추천 클릭!